안녕하세요 형님들, 필포입니다. 제가 오늘은 요 로켓 여기 차차 모빌리티 운영하시는 차차 형님께서 요거 LED를 조금 이제 설치하시는 걸 보여주신다고 해서 요거를 달러 왔고요. 오늘 저도 형님을 처음 뵙습니다. 통화는 몇 번 했지만. 그래서 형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디서 많이 보던 사람이죠?
네.
예, 오늘 제가 그 로켓 타신다고 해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좀 야간에 좀 안전하게 타는 게 왜 중요한지 좀 설명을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필포님을 초대했거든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구독자분들도 반갑습니다.
네, 일단은 요거 작업하는 거 제가 영상 옆에서 조금씩 한번 도와드리면서 찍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설치하는 장면입니다. 요 코드 꽂는 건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드 꽂는 건 일이 아닌데 요거를 끼기까지가 엄청 오래 걸리네요.
이제 이 기본 작업하는 게 이 선을 만들어내고 보드의 어느 부분에 꽂아야 되는지 극성 뭐 이런 것들도 다 알아야 되고, 심지어는 이렇게 마감하는 거 하나하나 부품이 다 필요해서, 그죠?
예. 그러니까 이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아니, 이게 되게 신기하네요.
이런 식으로 이제 광학산 LED가 들어가는 거고, 이게 확산돼서 퍼지는 건데, 나중에 이 상태는 별거 없이 보이지만 조립이 들어가게 돼서 켜면 불빛이 굉장히 환하게 이 바 자체가 발광하는 거예요.
이거를. 예. 네. 아, 네네. 그러니까 이 바가 신기하네요, 보니까.
그죠? 이렇게 요거 제작 단가가 이 광학산 부품이라 이게 비싸요. 일반인들이 제작하기에는 가격이 안 맞아가지고 하지 못해요.
비싸 보여요. 네, 아니 제가 그냥 보기에도 엄청 비싸 보여요.
네. 가격이 아마 안 맞을 거예요. 혼자 하시려면.
그쵸. 오.
그런 거 확인했죠? 이런 식으로.
네.
예, 예, 전원 키면은 얘는 들어오고 되는 거 확인했으니까 이제 전원 공급을 빼요.
상시전원으로 같이 들어오는 거네요. 네.
나중에 AS 할 때는 불이 안 들어오거나 여기가 망가지면 이제 사신 분은 제가 이거만 보내드리면
네. 네. 네.
이거 잭 빠지는 거.
이것만 그냥 잭만 꽂으면 수리가 끝나는 방식으로 이렇게 만든 겁니다.
끝. 그쵸.
왜냐면
이게 엄청 간단하네.
일반적으로 기존의 방식은 그냥 원타입의 선이다 보니까 만약에 고장나면 업체에 통으로 보내서 맡겨야 되거든요.
네. 그쵸.
그러면 못 사용하고 시간적인 부분이 계속 손해나니까 차라리 그냥 이렇게 키트로 최초로 만들어서 보내면 나중에 수리는 쉽겠다 해서 생각을 한 거거든요.
네. 그쵸. 이거 수리는 엄청 쉽네.
예.
저도 할 수 있겠네.
그죠?
네.
이렇게 해서 그냥 조립 방법도 여기 나사 볼트 두 개 들어가는 방향이 있거든요.
아, 그러네. 볼트 구멍이 딱 있네.
예. 그 구멍에다 그냥 넣고 그냥 조립만 하면 끝.
아, 처음에 할 때 이게 피스도 붙여주시니까.
예.
아, 이렇게 딱 맞게 해놨구나.
그죠? 보이죠? 여기 들어가는 구멍.
예. 여기에 저 볼트 구멍이 딱 맞아서 그대로 딱 할 수 있게 돼요.
예.
저기, 저. 아, 이것까지 딱 맞추셨구나. 사이즈까지. 지금 여기 손가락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사이즈까지 딱 맞춰서 제작을 하셨네요. 야. 그러니까 유튜브로 그냥 봤을 때랑 이게 제가 실물로 봤을 때랑 퀄리티 자체가 엄청나요. 퀄리티가. 그냥 순정이에요, 이거. 아, 그냥 바깥에서 볼트로,
이제 와샤 넣고
볼트 쭉 오고.
풀리지 말도록 스프링 넣고 너트로 이렇게 박아줘요.
이거는 초등학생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이 수리가 기본이 이겁니다. 이것만 할 줄 알면 뭐 수리는, 예.
아, 그러네. 볼트만 몇 개 풀르면 끝이네. 집에 렌치만 있으면 풀린다는 건데, 이거.
롱노즈랑 렌치만 있으면 색깔 바꾸고 싶어요.
네.
그럼 이렇게 해서 그냥 바뀐 색깔 받으면 조립하면 끝.
끝. 끝난 거예요. 지금 이게 퀄리티가 그냥 이 뭐라고 해야 돼? 이게 순정이에요. 여기까지 다 깎아 놓으셨네요. 이렇게. 맞게 깎아 놨어요. 이거 멀리서 보면은 그냥 순정으로 보이겠어요.
보면 여기가 이 마그네슘 부분하고 여기랑 단차가 생겨요.
네.
살짝 높죠.
네, 조금 생겨요. 네.
왜 그러냐면 옆에서 봤을 때 보여야 되니까 불이.
아, 살짝 튀어나오는 거군요.
뒤에만 보이면 또 LED가 뒤에만 확산되니까 오히려 옆에까지 같이 보이면 측면에서 같이 달리는 차량이 여기가 보인단 말이에요.
네네네. 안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위쪽으로 돌출되게 깠어요.
신경 엄청 많이 쓰셨구나. 야, 그래도 이게 단차가 왜 있나 했더니 그런 이유에서 있는 거네요.
예.
와, 근데 이게 진짜 조립하는 건 진짜 쉽다, 이거. 지금 형님도 보이고 계시죠? 그냥 저 렌치로 볼트 놓고 와샤 끼고 그냥 이렇게 돌리면 돼요.
어차피 휠 타고 다니신 분들이 집에 렌치나 롱호즈 정도는 기본적으로 다 있으시니까.
그죠?
끝! 네. 이제 한쪽 끝!
예, 한 파스 조립 끝.
네, 끝난 거.
이제 마지막 반대편 이거 하면 돼요.
끝난 거예요. 지금 이렇게 살짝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살짝 단차가 있어요. 보이시죠? 와, 신기하네. 일단은 한쪽 달았고, 이 반대쪽도 달고, 이제 키면 순정이랑 지금 느낌이 어떤지 좀 이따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전원이 켜져 있지 않는 상태고요. 전원을 키면
네. 야, 진짜 밝다.
이것처럼 이렇게.
형님, 지금 이게 144바 LED보다 더 밝고, 예, 그리고 이게 S16 프로랑 이런 거 기본적으로 LED 돼 있는 거 딱 그런 느낌으로 순정 느낌이 딱 나네요, 이게.
예. 이거 160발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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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와. 아, 이것도 조절할 수 있네요, 색깔.
예.
아, 이게 훨씬 나아요.
요게 기본 타입이라 요렇게 하는 게 제일 무난할 거예요.
아, 예, 기본 타입. 예, 예. 야, 이거 진짜, 진짜 메리트 있다.
요렇게.
이거 사시면은 꼭 해야 돼요. 이게 로켓이 시인성이 약해서 이거 꼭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예. 예.
진짜 좋네요.
다시.
이게 지금 불 끈 상태예요, 이게 사무실에서.
예, 다시 꺼볼게요.
네.
끈 상태.
끈 상태. 자, 끈 상태 보이시면, 네, 킨 상태.
끈 상태. 현 상태.
네. 야, 이 진짜 밝아. 그러니까 제가 그 144발 해고 다니는 거랑 이게 더 퀄리티가 느껴져요. 밝기는 비슷한 것 같은데, 와, 대박.
예.
아, 이거를 확산시켜줘서 더 그래 보이는 거구나.
확산시켜주는 부품이에요. 이 일체형 통으로 그냥 보이는 것처럼 그냥 확, 그러니까 거울 효과?
예, 예, 예. 조금 더 밝게 보여요. 예, 맞아요.
예, 그런 느낌을 더 밝아 보이게끔 하는 거거든요, 장치가.
딱. 아, 와.
일단 앞쪽은 끝.
예.
반대쪽 할게요.
네.
예, 반대쪽이 이제 이게,
요건 앞쪽인데, 요건 선이 뭐 하나가, 잭이 하나가 더 달렸습니다. 분배기라고 하나 더 달린 거고, 이제 설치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설치하시기 전에 저 말씀. 자, 형님 아까 보여드린 잭 이렇게 두 개, 앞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예, 전기를 분배해 주는 건데요.
네. 네.
이게 여기가 입력 단자고 출력 단자예요, 이렇게.
아, 네.
그러면은 이 기계에서 전기가 아래쪽 LED 쪽으로 공급되니까 하나를 이렇게 빼주고, 그리고 여기 입력 단자를 서로 여기다가 맞물려서 얘를 하나를 방향 여기 홀 맞춰서 이렇게 껴요.
네. LED를 빼주고. 네. 네.
그러니까 AS 방법을, 예, 설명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건 저도 하겠는데, 뭐.
이렇게 끼고, 그리고 하나가 남잖아요, 이렇게.
그냥 끼면 끝. 남죠. 네.
그 남는 거를 여기다가 꽂아주면 이러면 일단 설치가 끝난 거예요.
그냥 꽂아주면 끝. <laughs> 네.
수리도 끝나고, 대신에 선이 너덜너덜 하니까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쵸. 네.
이때 이제 정리하는 방법은 이 안에 공간이 많아, 넓어요. 이렇게. 그리고 얘가 가이드가 잡아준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선 튀어나오지 않게.
네네.
반대편도 똑같이 빼고
네. 빼주고, 입력 단자 껴주고, 이거 끼고,
입력 단자 하나 껴주고 반대 거 하나 이렇게 껴주고
이거. 남는 선을 그냥 꽂아주면 끝. 그럼 이제 끝난 거네요.
껴주면 네, 기본 작업은 이제 끝난 거예요.
<clears throat> 네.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됐죠?
네.
자, 이제 전원을 켜봐야 되는데 들어오는지 봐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전기가 잘 들어오는지 LED가 잘 나오는지 볼게요.
그쵸, 그쵸. 잘 나와요. 아, 이거 되게 너무 밝은데?
누가 들어요?
한 번 더 켜보세요.
네, 그렇게 이렇게 됐죠?
와. 네. 네, 네, 엄청 밝은데요?
보이죠? 예. 뒤에 거보다 훨씬 밝죠?
네.
밝기는. 이제 장착하면 또 달라요. 이 상태에서 이게 너무 확 퍼지니까 그런데 장착하면 여기만 밝은 거예요. 그 앞에만.
아.
조립은 이렇게 선을 안으로 꼬아서 넣고, 예, 선 정리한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네. 그냥, 예, 선은 그냥 뭐 잘, 예, 그냥 깔끔하게만 해가지고 되니까. 공간이 많이 남네요.
예, 많이 많이 이렇게 해서 넣고 이런 식으로.
아, 일도 아니네, 이거. 제작비.
아니, 잠깐만요. 이거를 좀 더 밑으로 꺾어서 덜 남게 이렇게. 자, 됐어요.
잘
됐어요.
지금 이 홈으로 이제 또 이제 볼트를, 네, 지금 이제 이렇게 볼트를 나오면,
여기 이렇게 잡고 있어요. 이렇게.
아, 이거 달리면서 빠지거나 이러진 않죠?
안 빠지죠. 아예 볼트를 껴놔가지고 빠질 일이 없고, 와샤가 그래서 스프링 와샤가 들어가는 이유가, 스프링 와샤는 볼트가 풀리는 걸 방지해주는 역할이거든요.
네네네. 와셔를 깨나가고. 네. 네.
스프링 와샤가 뭐냐면 이렇게 두 개가 틀리죠.
네. 네.
평와샤, 스프링 와샤. 그래서 이건 볼트를 풀리는 걸 방지해주는 역할.
네네네.
그래서 얘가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아,
그래서 하나 일반
처음에 넓적한 거 하나 먼저 끼고, 그 다음에 스프링 와셔.
평평한 거 하나 넣어주고, 이거는 역할은 가이드를 잡아주는 역할.
네.
얘는 스프링 너트가 빠지지 않게 하는 역할.
스프링 와셔. 네. 그리고 이 볼트 잡고,
예. 그리고 볼트가 두 개다 보니까 뭐 빠질 일이 없죠. 하나가 빠진다고 눈에 보이니까 하나가 또 잡아주고 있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 그리고 너트가 중요한데, 너트는 이게 너트라고 해요.
네.
안에 보면 검은 색깔 실리콘이 돼 있죠.
네. 네, 이 눈으로는 이걸 화면으로 보이는데 눈으로는 검은색 보여요.
예. 예. 예, 그죠. 반대편으로 보면은 검은색이 없어요. 이렇게.
네네네.
그래서 이게 풀림 방지.
아,
요게 플라스틱인데 결국에는 조이면 얘가 이 볼트 안에 조여지면서 잘 안 들어가요.
네네.
한번 돌려봐요.
아, 마파네요. 예. 아니, 아까 전에 하는데 안 돌아가더라고요.
돌려봐요. 예. 예. 그래서 그걸 꽉 조여주면은 tapping 자체가 아예 안 풀려요.
아, 자, 한번 끈 상태에, 자,
예. 좀 어두운 곳을 비춰볼게요. 이렇게 잠깐만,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네. 네, 네.
이렇게.
제가 가지고, 아, 네, 그렇죠.
예.
자, 지금 아예 어둡습니다. 뒤에도 그렇고, 아예. 자, 앞에 한번 보여주시죠. 앞에가 엄청 밝네요. 와. 라이트도 한번 켜주시면 돼요. 자, 보시면 라이트보다 더 밝아요. 이게 고속으로다 저속으로 다닐 때 보면 여기 바닥에 깨진 걸 봐야 되는데 잘 안 보여요. 이 라이트가 지금 좀 약해서. 근데 오늘은 요거 켜고 다니면은 엄청 잘 보일 것 같네요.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확산형이니까 바닥 보면 바닥이 전체가 다 보이죠?
네. 그러니까, 예, 지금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라이트를 끈 상태예요.
예.
보시면 라이트 끈 상태인데도, 예. 예, 라이트를 꺼도 잘 보여요. 라이트를 안 켜고 다녀도 되겠는데요, 지금 이거? 와. 이렇게 밝습니다. 지금 뒤에 조금 어두운 거 앞에 비하면 좀 어둡지만 그래도 훨씬 잘 보입니다. 이거 로켓 살 때 이거 무조건 해야 될 것 같네요. 시인성 약한 거, 라이트 약한 거 다 보완이 되네요. 이 정도면. 또 이제 업무 하면서 실제로 이게 보여드릴 건데 한번 또 그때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